이렇게 뭐가 들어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아, 유, 아 맞다. 그 엘이디 조명이 들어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착용감은 되게 편해질 수 있고, 이게 요게 그 머리 크기가 크거나 이렇게 작은 사람들도 이 헤어밴드 덕분에 이 헤드셋 자체를 잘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뒷모습은 이러고, 여기 자세히 보니까 금, 금도금, 아, 도금 해가지고 이렇게 뭔가가 써져 있어요. 근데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히죠? 아, 잡혔다. 이렇게, 어, 제가 볼 때는 프로, 뭐, 프로모션인가? 아무튼 간에 그렇게 됐고, 여기에 L이 있고, 헤어밴드 옆쪽에 각각 도금이 됐고, 전체가 좀 플라스틱 같게 돼 있죠? 요거도 여기도 선이 이렇게 있고, 최대한 얼마나 당겨지는지 한번 봐볼까요? 어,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안쪽에도 막 딸기 씨앗 박혀 있고요. 음, 뭐 딱히 특이사항은 엘이디 그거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네요. 그럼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거는 컴퓨터로만 되나봐요. 그게 자체가 좀 불편합니다. 컴퓨터로만 된다는 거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뭐 이렇게 유선 케이블도 반짝반짝거리고 그런 점에서 포장이 잘 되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좀 지금 손에 땀이 조금 많이 나가지고 조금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럼 안녕. 다음에 또 리뷰로 돌아올게요.